에어컨 하루 종일 켜면 전기세 10만원? 아닙니다. 어떤 분은 단 28,000원만 냈습니다. 30년 에어컨 설치 기사였던 제가 지금 그 비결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째, 짧은 외출에는 에어컨을 끄지 마세요. 인버터형 에어컨은 껐다 켤 때 전기를 더 많이 먹습니다. 90분 이내 외출은 그냥 켜두는 게 더 절약입니다. 둘째, 제습 모드가 꼭 절약되는 건 아닙니다. 조용하고 바람이 약해도 전기 소모는 냉방과 비슷합니다. 먼저 냉방 한두 시간 뒤 제습으로 전환해야 효과가 좋아요. 셋째, 바람 방향을 위로. 시원한 공기는 아래로 가라앉기 때문에 위쪽으로 바람을 쏘아야 공기가 순환되고 방 전체가 골고루 시원해집니다. 가구로 바람 막는 것도 금지. 꼭 치워주세요. 넷째, Auto AI 절전 버튼을 꼭 활용하세요. 자동으로 출력을 조절해 전기세가 절반까지 줄어듭니다. 모드 버튼을 여러 번 눌러보면 스마트 AI 에코 같은 표시가 나올 거예요. 다섯째, 햇빛은 열입니다. 열 차단 암막 커튼과 선풍기 위치만 잘 조절해도 에어컨 효율이 확 올라갑니다. 여섯째, 필터 청소는 필수입니다. 2주에 한 번 물로 씻고 말리기만 해도 냉방 성능은 올라가고 전기세는 내려가고 냄새는 사라집니다. 그리고 마지막 꿀팁! 정부 에너지 바우처 신청하세요. 조건만 맞으면 최대 70만원 전기세 지원됩니다. 기초연금 차상위계층이면서 만 65세 이상이면 거의 대부분 해당됩니다. 주민센터에서 신분증만 들고 신청하면 끝.